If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If는 if 적고요. 조건 적고 조건이 참일 때 할 일 적고요. 조건이 거짓일 때 할 일을 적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 문제에서 조건은요. 매각 수량이 천오백 이상, 매각 수량 바로 밑에 한 줄 선택을 하고요. 천오백 이상, 천오백. 이때 이상을 나타내는 비교 연산자를 이하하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. 이상, 이하 구분해서 알아주세요. 자, 참일 때는 재고 체크를 하고요. 거짓일 때는 공백입니다. 공백은 따옴표를 연속해서 두 개 넣어주면 됩니다.